제12장 어둠 속에서 피어나는 지느러미의 비밀로. 시체를 바라보며 온몸이 차가워진 채 지퍼를 올렸다. 그리고 나는 란젠펑 옆으로 걸어갔다. 이번 느낌은 너무나 이상했다. 이전 경험들 중에서는 땅 위에서 이렇게 대규모의 기이한 상황을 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이번에는 분명히 그 지느러미들을 보았다. 나는 즉시 란젠펑에게 물었다. 그 지느러미들, 귀 옆에 있는 것들 너도 보였어? 란젠펑은 잠시 생각한 뒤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나는 못 보겠어. 나는 그를 바라보았다. 그는 농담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다시 고개를 돌려보니 그들의 귀 옆에 무언가가 있는 것이 확실히 보였다. 땀이 차가운 땀방울처럼 흘러나왔다. 이번 땀은 특별했다. 땀 속에 죽음의 냄새가 섞여 있는 것이 느껴졌다. 이번이 처음이었다. 나는 란젠펑보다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있었다. 내가 무언가 특별한 능력을 가진 건가? 하지만 란젠펑이 못 보고 내가 보인다면 그의 시야가 제한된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었다. 만약 상황 판단을 정확히 전달하지 못한다면 그에게까지 악영향을 미칠 수 있었다. 란젠펑이 전반을 장악한다면 그는 절대 누구도 다치게 하지 않으려 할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그럴 수 없었다. 내 주변 사람들은 계속 사고를 당한다. 이번엔 쾅시에다도 있었다. 그는 우리 조직의 핵심이자 약점이다. 비록 그 녀석이 쓰레기 같아도 더 이상 내 주변에서 사람이 죽는 걸 보고 싶지 않았다. 나는 뱃살에게 그리고 쾅시에다에게 몸을 보여달라고 했고 뱃살은 망원경을 들고 왔다. 두 사람 모두 얼굴이 창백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었다. 마치 대치 상황처럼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다. 나는 뱃살에게 그 지느러미가 보이는지 물었다. 뱃살은 이상하다고 말했다. 지느러미라니 무슨 지느러미? 시체와 그들의 귀 옆에 있는 기이한 물체를 바라보니 손이 저릿해졌다. 뱃살도 못 본다면 이제 모든 것이 끝난 것이다. 쾅쉬에다 혹시 최근에 천안을 열어서 사람의 보리장을 볼 수 있게 됐어? 라고 나는 눈빛으로 물었다. 그는 보리장이 무엇인지 몰라서 모른다고 대답했다. 보리장은 사람 몸에 얹힌 기이한 물건을 의미해. 그 물건들은 그 사람의 운명과 연결돼 있어. 비석도 있고 식기도 있고 마른 나무도 있다. 보리장을 보는 사람은 천천히 머리뼈가 완전히 합쳐지지 않았다고 해. 인간의 천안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머리 위에 있어 귀신을 볼 수 있게 하고 주로 오행 밖의 것을 보기 위해 수련한다. 다른 하나는 관자놀이 근처에 있어 왼쪽이나 오른쪽에 위치하고 바로 보리장을 보는 눈이다. 이해했어? 대강 알겠어. 그가 대답했다. 시체의 지느러미를 보며 나는 갑자기 생각했다. 방금 관자놀이가 누군가에게 차였는데 혹시 란젠펑이 차서 내 관자놀이가 갈라져서 천안을 얻게 된 건가? 눌러보니 약간 아프긴 했지만 뼈가 부러질 정도는 아니었다. 나는 바람을 부르는 귀 동작을 흉내내며 쾅시에다에게 물었다. 만약 등에 이중 척추 공룡, 목이 우산처럼 펼쳐지는 그런 것이 있다면 그것은 어떤 상징일까? 황시에다는 당황했다. 그는 이중 척추 공룡이 무엇인지 몰라 보였다. 황시에다, 보리장은 아무도 해석하지 못한다. 뱃살이 물었다. 우리 캠프를 좀 더 멀리 옮길까? 나는 란젠펑을 바라보았다. 그는 고개를 들어 달을 바라보았다. 오늘 밤 달은 유난히 밝았지만 숲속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았다. 하늘엔 구름이 끼어 있었다. 만약 이 물체들이 어둠 속에서 움직인다면 달빛이 가려질 때마다 달이 다시 떠오를 때쯤 시체들이 우리 잠자리 옆에 이미 있을지도 모른다. 물론 그들이 작은 숲을 떠날 수 없을 수도 있다. 어쨌든 우리는 위험을 감수할 수 없었다. 그리하여 4명은 밤새 식사를 마치고 캠프를 1km 밖으로 옮겼다. 이제 우리는 숲 가장자리의 시체들을 볼 수 없게 되었다. 황시에다가 수학을 물었고 나는 대충 설명했다. 오늘 밤은 내가 첫 번째 순번을 지키고 다른 사람들은 바로 잠들었다. 현재 국내 법치가 잘 갖춰져 있다. 이번에는 내가 규제된 칼을 하나 들고 왔고 뱃살에 검은 총은 하나도 가져오지 못했다. 우리 무기는 사실 평평한 얼굴에 큰 개 한 마리뿐이다. 그 개는 매우 차갑고 우리보다 먼저 잠들었다. 나는 초원을 바라보며 모닥불을 더 크게 키웠다. 모두가 잠든 걸 확인하고 나는 두 구의 시체 옆으로 조용히 다가갔다. 밤이 깊어질수록 호기심이 커졌다. 지난 10여 년간의 경험이 나에게 자신감을 주었다. 잠시 망설이다가 바로 칼을 갈아 첫 번째 중년 시체의 배를 가르기 시작했다. 냄새가 굉장히 강했다. 나는 해충을 태우는 담배를 피웠지만 냄새를 완전히 가릴 수 없었다. 코가 좋지 않을 때를 떠올리며 손을 배의 상처에 넣어 안을 꺼냈다. 이상하게도 나는 작은 구슬들을 발견했다. 포도알 정도 크기의 둥근 구슬이었고 표면은 불규칙했다. 손전등 아래 비추니 그것은 검은색의 기이한 돌로 만든 구슬이었다. 많이 꺼냈다. 반 정도를 꺼냈을 때 이미 40개가 넘었고 위장은 크게 부풀어 있었다. 내부에는 더 많은 것이 있었다. 이 물건은 절대 소화되지 않으며 무겁기까지 해 섭취하면 분명히 몸에 해가 될 것이다. 나는 또 다른 시체를 가르며 같은 물건을 발견했다. 이 연애에서 돌을 먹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하나를 집어 옆으로 가져가 씻었다. 달은 여전히 떠 있었고 구름은 점점 짙어졌다. 나는 그 돌 포도알을 도자기 조각 옆에 놓았다. 그 조각은 얼굴 부분이었고 화장은 불에 타 검게 변했다. 그때 갑자기 평평한 얼굴의 개가 일어나 먼 곳을 향해 낮게 윙윙거렸다. 나는 다시 일어나 달을 바라보았다. 달은 그대로였고 나는 이상함을 느끼며 몇 걸음 밖으로 나섰다. 초원에 몇 개의 등불이 떠다니는 것이 보였다. 목동 가여.
나는 뱃살의 망원경을 통해 한 무리 사람들을 보았다. 그중 하나는 분명히 쾅시에다가 찾은 팀 중 하나였고 말에 탄 채 숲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다. 약 5명 정도가 헝클어진 머리와 옷을 입고 있었고 연령은 알 수 없었다. 배낭은 모두 부풀어 있었다. 그들의 어깨에는 등불이 걸려 있었고 그중 한 사람은 현지인 가이드인 듯 보였다. 우리 캠프의 모닥불은 활활 타오르고 있었지만 그들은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고 오직 작은 숲 쪽으로만 향했다. 나는 배율을 높여보니 그들이 손에 든 것이 바로 이전 시체에서 가져온 연회용 도자기 조각이었다. 이게 마지막 두 테이블 손님인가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주세요. 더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가 곧 너와 이야기들 채널에 찾아옵니다.